구독자 여러분, 가장 먼저 봄을 알리려고 꽃이 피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아십니까? 매화, 영춘화, 산수유, 생강나무? 네, 일찍 꽃이 피는 나무들이 몇몇 있는데요. 엄동설한의 추위와 눈속을 뚫고 꽃을 피워내는 나무가 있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마음은 벌써 풍년이다 라는 주제로 추위를 이겨내며 꽃이 피는 풍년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풍년화는 조롱나무과의 여러 해살이 목본류로 일본이 원산지이며 우리나라 대전 이남 지역에 잘 자라지만 요즘은 서울에서도 볼 수 있는 나무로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은 일본에서 1930년경에 들여와 예전의 임업시험장인 산림과학원에 심겨진 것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키가 5m 내외로 자라면서 지표면에서부터 가지가 많이 나와 큰 포기를 이루는 나무이며 나무 껍질은 회색빛을 띤 갈색으로 매끄럽고 작은 가지는 노란빛을 띤 갈색 또는 어두운 갈색을 보입니다. 잎은 어긋나게 달리고 네모진 원형 또는 달걀을 거꾸로 세운 듯한 형태이며 털은 없습니다. 풍년화는 놀라운 사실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꽃이 피는 시기입니다. 식물도감에는 3에서 4월에 꽃이 핀다고 되어 있지만 2월 중순경이면 꽃이 올라오고 빠른 것은 1월에도 볼 수 있어 눈 속에서 꽃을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식물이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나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에 따라 매년 언론에서는 봄을 알리는 나무로 앞다투어 소개되기도 하는 나무입니다. 향기가 좋은 꽃은 줄기에 전년도 가지 겨드랑이에서 한 개씩 또는 여러 개가 모여 달리는데 꽃받침이 내장으로 뒤로 젖혀져 있으며 수술 4개에 암술이 1개이고 꽃잎은 내장으로 폭이 2 내지 3mm, 길이가 1에서 2cm 정도로 좁고 길게 되어 있어 색종이를 가위로 잘라 말아놓은 것 같이 쭈글쭈글한 모양을 하고 있어 다른 꽃에서는 볼 수 없는 풍년화만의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색은 일본 풍년화는 노란색, 중국 풍년화는 적갈색이라고 하며 그 외 원예종으로 보라색 등 다양한 색으로 꽃이 피고 가을에 꽃이 피는 미국 풍년화도 있으며 일본 풍년화는 대부분 가을에 잎이 떨어지고 있으나 중국 풍년화는 이듬해 꽃이 피는 시기까지 잎이 달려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꽃이 피는 기간인데요. 꽃이 일찍 피어 추위에 떨었던 것을 보상이라도 하는 걸까요? 풍년화는 개화기간이 워낙 길어 40일 정도 지속된다고 합니다. 옛말에 열흘 붉은 꽃이 없다라는 화무십일홍이라는 사자성어를 무색하게 만드는 나무이네요. 열매는 10월에 달걀 모양으로 익으며 종자는 갈색으로 익어 두 개로 갈라집니다. 꽃이 피는 양을 보고 그의 농사의 작황을 가늠해 본다고 하여 풍년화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고 하며, 꽃이 일찍 피고 많이 피면 풍년이 든다고 하는데 노란 꽃이 황금빛으로 물든 논의 풍경이 연상되기 때문에 풍년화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영명은 마녀의 개암나무를 의미하는 위치 헤이즐이라고 하는데 독특한 꽃과 줄기가 마녀의 마술 지팡이를 닮아서 그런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옛날에는 점술이나 매장된 보석을 발굴할 때 그리고 수맥을 찾을 때 풍년화의 가지를 이용하면 지하수를 찾는데 용이하다고 하여 가지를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만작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른 봄 이 식물의 꽃이 가지 가득 붙은 모습이 마치 곡물이 넉넉하게 여문 풍년 만작과 같다 하여 이름을 붙여졌다고 하며, 중국에서는 꽃이 황금색 실같이 생겼다고 하여 금누매라 부른다고 합니다. 풍년화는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는 나무인데 왜 그럴까요? 풍년화 꽃의 특성은 꽃이 작고 꽃 색깔이 주변 환경과 동화되어 도드라 보이질 않으며 꽃이 피어도 핀 건지 피지 않은 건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꽃입니다. 또한 풍년화 꽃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꽃이 벌써 시들었나? 날씨가 너무 추워서 꽃이 얼었나? 등의 말을 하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꽃이 얼어 동해를 입은 줄 알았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시들어 보이는 때가 꽃이 활짝 핀 때라고 합니다. 이렇게 내세울 게 별로 없는 꽃임에도 불구하고 풍년화를 좋아하는 애호가들이 많은 이유를 살펴보면 특이한 형태의 꽃을 가지고 있고 눈 속에서 추위를 이겨내며 꽃망울을 터뜨리는 강인함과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봄을 알려주는 나무이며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멋진 모델이 되어주기에 풍년화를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료를 찾던 중 수필가이며 시인인 무정 정정민님의 풍년화와 관련된 시가 있어 소개해 봅니다.
풍년화, 무정, 정정민. 이른 봄볕을 모아 노랗게 찾아오는 너를 매년 맞이한다. 영춘화가 좋다, 복수초가 좋다 해도 너를 잊은 적 없다. 죽음 같은 마른 가지에 소복한 꽃잎 바람에 흔들리면 마음은 벌써 행복 풍년이다. 짧지만 풍년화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으며 영춘화와 복수초를 등장시켜 봄이 왔음을 알려주는 꽃임을 시사하고 있고 풍년을 기원도 하는 멋진 시기에 여러분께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음은 벌써 풍년이다 라는 주제로 엄동설한의 추위를 이겨내며 꽃이 피는 풍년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풍년화의 특성과 이름의 유래, 그리고 각 나라에서 풍년화를 바라보는 시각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풍년화를 좋아하는 이유, 마지막으로 풍년화 관련 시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시간이 된다면 올림픽공원이나 홍릉수목원 등 주변의 수목원이나 공원을 찾아 풍년화의 멋진 매력에 빠져볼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5종 종합 선물 세트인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공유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